지금 이 순간에도 카카오톡 알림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 사람이 보낸 메시지 하나에 하루가 좌우되고 밤새 그 의미를 곱씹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오늘 이 영상 9분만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그 남자가 당신에게 진심인지 아닌지 칼같이 구분할 수 있거든요. 특히 세 번째는 정말 충격적인데요. 대부분의 여성들이 이걸 놓치는 바람에 시간만 낭비하고 상처만 받습니다. 그러니 중간에 끄지 말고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이겁니다. 그가 당신과의 관계에서 즉시라는 행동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무슨 말이냐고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진심인 남자는 지금 이 순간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카톡으로만 연락하는 게 답답하죠. 그래서 어떻게든 당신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합니다. 갑자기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전화를 걸죠. 진심인 남자는 기다리지 않아요. 카톡보다는 오히려 전화를 선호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썸 타는 그 남자, 카톡만 주구장창 하고 있나요? 아니면 실제로 목소리를 들으려 하거나 만나자고 제안하나요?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카톡으로만 한 달 넘게 이어가는 남자는 99% 진심이 아닙니다. 단언컨대 그는 당신 말고 다른 사람도 있어요. 당신은 여러 선택지 중 하나일 뿐이죠. 진짜 끌리는 여자가 생기면 남자는 참지 못합니다. 빨리 만나고 싶어서 안달이 나요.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심지어 자기가 먼저 일정을 물어보고 약속을 잡으려고 하죠. 그리고 여기서 그가 제안하는 만남의 구체성을 보세요. 우리 나중에 같이 밥 한번 먹을까요? 이런 말 하는 남자. 이건 사교 멘트일 뿐 진심이 아닙니다. 진심인 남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저녁 7시 어때요? 대학로에 맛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있는데 같이 갈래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제안하죠. 그리고 당신에게 끌리는 남자는 만남을 당신 중심으로 계획합니다. 본인이 편한 시간이나 집과 가까운 근처를 고집하지 않죠. 이런 작은 부분에서 그 사람이 당신을 얼마나 배려하는지, 얼마나 진심인지가 다 드러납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신호였어요. 그가 관계를 다음 단계로 적극적으로 끌고 가는지 보는 거죠. 그냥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고만 한다면 미안하지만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그럼 두 번째 신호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더 결정적입니다. 두 번째 신호. 진심인 남자는 당신의 표면이 아니라 내면을 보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화의 깊이가 다르다는 거예요. 관심만 있는 남자는 뭘 물어볼까요? 오늘 뭐 했어? 요즘 바빠? 요새 취미가 뭐야? 이런 겉핥기식 질문들입니다. 그런데 진심인 남자는 질문 자체가 달라요. 예를 들어볼게요. 요즘 회사 일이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말했을 때 진심인 남자는 질문을 통해 파고듭니다. 당신의 내면 깊숙한 곳까지 알고 싶어 하죠.
그래서 진심인 남자와 대화하다 보면 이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어? 이 사람은 내 이야기에 진짜 관심이 있네? 여기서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남자가 며칠 전에 당신이 한 말을 기억하는지 보세요. 당신이 했던 말 하나하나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머릿속에 저장해뒀다가 다시 꺼내는 남자. 이건 100% 당신에게 호감을 넘어선 감정이 있는 것입니다. 말로만 호감을 주는 남자는 어제 당신이 뭐라고 했는지도 기억을 잘 못해요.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엉뚱한 소리를 하죠. 그리고 여기서 더 놀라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건 제 지인 얘기인데요. 썸 타던 남자가 자기 얘기를 숨김없이 하더래요. 자기의 약한 모습, 실수했던 경험, 아픈 과거까지도 말이죠. 이건 바로 당신을 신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길 바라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진짜 당신에게 빠져든 남자만이 보이는 친밀감이에요. 특히 한국 남자들은 감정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 그런 남자가 당신한테만큼은 마음을 열고 속내를 털어놓는다? 이건 정말 특별한 신호입니다. 여기까지가 두 번째 신호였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신호를 알아볼까요? 이건 진짜 결정타예요. 이것만 제대로 체크하셔도 오늘 내용을 다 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 진심인 남자는 말과 행동이 일치합니다. 너무 간단하다고요? 아니에요. 이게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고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에 맛있는 거 사줄게요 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런 적 있나요? 주말에 영화 보러 가요 라고 해놓고 정작 주말 되니까 영화 말고 다른 걸 하자고 하진 않나요? 바로 이겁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고 실제 약속 실행률은 50%밖에 안 되는 남자. 이게 왜 중요할까요? 썸 타는 단계는 책임이 없습니다. 연인도 아니기 때문에 약속 안 지켜도 별 부담이 없는 거죠. 그래서 남자의 진심을 보려면 말이 아니라 행동을 봐야 합니다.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은 시간 약속입니다. 저녁 7시에 만나요 라고 했는데 진짜 7시에 나타나나요? 아니면 늦을 것 같다고 미리 연락하나요? 아니면 10분, 20분 아무렇지 않게 늦나요? 시간 약속을 지키는 건 단순히 시간 개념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당신을 존중하는가의 문제이죠. 진심으로 마음이 있는 남자는 당신을 기다리게 하지 않습니다. 한 번이라도 더 좋은 인상을 남겨야 하거든요. 그리고 진심인 남자는 연락이 들쑥날쑥하지 않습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톡 주고받다가 오늘은 감감무소식. 물론 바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바빠도 한 줄은 남깁니다. 오늘 미팅 많아서 연락 못할 것 같아. 끝나면 전화할게. 이렇게 말이죠. 이게 뭔지 아세요? 배려입니다. 당신이 오해할까봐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의 말과 실제 삶이 일치하는지 보세요. 예를 들어, 나 헬스하거나 운동하는 거 좋아해.
요즘 건강관리 엄청 하고 있어. 그런데 실제로는 밤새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야식 먹고, 이게 바로 말과 실제 삶이 다른 가짜의 삶입니다. 또 다른 예로, 나는 가족이 제일 중요해라고 말했는데 부모님 생신도 모르고 형제들과 가끔 연락하고 지낸다? 이것도 말과 행동이 안 맞는 거예요. 이런 남자는 당신한테 하는 말도 똑같이 거짓말일 수 있습니다. 넌 정말 나에게 특별해. 이건 진짜 내 진심이야. 이렇게 말하면서 실제로는 다른 여자들한테도 똑같이 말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썸 단계에서는 그 사람의 일상을 관찰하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종업원이나 택시 기사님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보세요. 당신한테는 친절한데 약자한테는 함부로 대한다? 그럼 이 사람 진짜 성격이 그런 거예요. 나중에 관계가 편해지면 당신한테도 그렇게 대할 겁니다. 여기까지가 진심으로 당신에게 빠져있는 남자의 세 가지 신호입니다. 첫 번째, 그가 관계를 적극적으로 다음 단계로 끌고 가는가? 두 번째, 당신의 내면을 알고 싶어하고 감정적으로 연결되려고 하는가? 세 번째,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가? 이 세 가지가 모두 체크된다면 그 남자는 당신한테 제대로 빠진 거예요. 하지만 만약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안 된다면 조금 냉정하게 생각해 보셔야 해요. 특히 세 번째 말과 행동의 일치가 안 되는 남자라면 지금 당장 선을 그으셔도 됩니다. 아무리 지금 당장 나한테는 잘해준다 하더라도 썸 단계에서도 이러는 사람은 나중에 연인이 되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신호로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안 되는 사람이면 빨리 정리하세요. 그래야 진짜 좋은 사람 만날 자리가 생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썸이라는 게 참 달콤하고 설레잖아요. 근데 동시에 불안하고 힘들기도 해요. 특히 상대 마음을 모를 때는 더더욱 그렇죠. 물론 상대가 진심인지 확인하는 건 중요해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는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가입니다. 아무리 상대가 나한테 진심이어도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그러니 상대의 신호를 읽는 것만큼 내 마음도 똑같이 들여다보세요. 상대가 진심이라는 걸 확인했으면 여러분도 적절하게 화답하세요. 너무 밀당만 하면 상대방도 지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실전 연애 팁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한 연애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러브다이브였습니다.